얼리썸머세일 특가 전문가용 무선 드라이버 끝판왕 CHIGO 브러시리스 전기 드릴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드릴은 팔십 뉴턴미터의 정격 토크를 자랑하며 최대 드릴 직경이 십 밀리미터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. 무게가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덜합니다. 리튬이온 배터리 덕분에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맞춤 가능 유무도 있어서 개인의 필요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디아이와이 애호가들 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에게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마키타 브러시리스 임팩트 드라이버 디티디 일칠삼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팔 볼트 리튬 무선 전기 드릴로 가정에서 다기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강력한 정격 토크 백팔십 엔엠으로 무거운 작업도 쉽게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중량이 단 영 점 팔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부담이 덜하죠. 최대 드릴 직경이 사분의 일 인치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. 다만 배터리와 충전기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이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. 맞춤 가능 유무도 있어서 개인의 필요에 맞춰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전체적으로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이라 추천드려요. 디월트의 브러시리스 충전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디씨에프 팔오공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십 볼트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무선 드릴입니다. 브러시리스모터 덕분에 효율성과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작업을 소화할 수 있는 다기능 드릴이죠. 다만 사용자 리뷰를 보면 작동 시 잡소리가 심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고 하니 디아이와이 작업이나 가벼운 공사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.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이고 디월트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선택할 만한 제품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고려해보세요.